동아시아 역사를 공부해본 외국인들은 한국을 저력이 있는 국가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은 지리적으로 중국과 러시아라는 거대한 국가들과 맞닿아 있지만 그들이 세력을 점점 확장하던 시기에도 우리 선조님들은 수천 년 동안이나 땅덩어리가 수십 배는 큰 그들의 공격을 막아내었기 때문인데요. 물론 그 사이에는 엄청난 위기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국가의 지도자들이 나라를 버리고 도망가는 상황에도 백성들은 항상 힘을 합쳐 외세의 침략을 막아내었고 심지어 우리나라와 중국이 일본의 침략을 당했을 때도 그렇게나 인구가 많고 땅덩이가 큰 중국은 아무것도 못한 채 일본에 당하기만 했지만 조선의 의용군들은 끝까지 일본의 주요 요인을 암살하고 게릴라전을 펼치며 결사항전했습니다. 이런 우리나라의 투쟁과 단결의 역사는 멸망과 무기력한 합병의 연속인 대부분의 나라들과는 차별되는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특징이고 위기일수록 뭉치는 한국인들의 민족성은 계속해서 계승되어 한국전쟁 이후 아무것도 없던 폐허 속에서도 우리의 자랑스러운 선배님들은 끈끈하게 뭉쳐서 훌륭하게 국가를 재건하셨죠. 하지만 이러한 우리나라의 민족성을 얕보며 한국의 빠른 발전을 과소평가하는 유일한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베트남인데요. 이들의 이런 어처구니 없는 자신감은 동남아시아 내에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경제 격차가 심한 베트남이 어째서 이러한 황당한 태도를 보이는 걸까요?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베트남인들은 한국인들처럼 정과 애국심이 강하며 근면성실하다는 것입니다. 베트남이 공산주의 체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도 인간은 평등하다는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이고 베트남 국민들은 모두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자들이므로 민주화가 필요 없다는 것이죠. 또한 베트남의 젊은 사람들은 하루에 12시간 이상 일하는 성실한 사람들이므로 베트남이 한국처럼 기적을 쓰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주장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한국이나 일본 등의 공장에서 일하는 베트남 출신 노동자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이들의 이러한 주장은 좀처럼 믿기 힘든 것이 사실이죠. 이에 대해 한 경제 전문가는 이런 베트남인들의 자신감을 일축하며 베트남은 절대로 한국처럼 될 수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 이 전문가는 미얀마를 대표하는 대기업인 포천그룹의 미아한 회장으로 미얀마 상공회의소 회장을 역임했을 만큼 경제에 능통한 전문가인데요. 먼저 미아한 회장은 인터뷰에서 한국 기업들과 20년 이상 협업을 했고 한국인들만큼 근면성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을 못 봤다며 입을 열었습니다. 2000년대 중반 미얀마의 상황이 어려워졌을 때 일본 등의 경쟁업체는 곧바로 철수했지만 한국 기업인 포스코는 끝까지 자리를 지킨 것이 그 대표적인 예라고 주장했는데요.
곧이어 한국과 수십 년간 일해오면서 한국이 한 세대 만에 경제 130위에서 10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며 몇몇 베트남인들의 주장처럼 베트남이 다음 한국이 될 수 있겠냐는 질문에 미아한 회장은 베트남뿐만 아니라 어떤 나라도 한국과 같은 성과를 낼 수 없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미아한 회장은 미얀마의 경제 전문가로서 한국의 경제발전사를 심도 있게 공부했고 수십 년간 쌓아온 한국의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 그 누구보다 한국에 대해 잘 안다며 한국인들이 현재의 경제발전을 이루기까지 겪었던 수많은 희생은 그 어떤 나라도 따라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다른 나라들은 이익을 위해 중동과 같은 전쟁터에서 철수할 때 한국인들은 돈을 벌기 위해 그곳에서 죽을 각오로 일했다고 언급했는데요. 실제로 뜨거운 모래사막에서 열병으로 사망한 사람, 집에 돌아왔지만 폐에 누적된 상처로 인해 죽은 사람, 어선을 타다가 폭풍 후에 목숨을 잃은 사람, 해외에 위험한 인프라 건설 현장에서 사망한 사람 등 한국인들은 가족과 국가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또한 해외에 파견 갔던 한국인들은 가난한 나라 출신이라는 이유로 선진국 국민들에게 온갖 멸시를 받았음에도 이를 이겨냈고 탄광에서 밤낮으로 일하며 여러 사람이 목숨을 잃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자신을 희생했다는 것인데요. 그는 한국의 경제 발전은 수십 년 동안의 차별과 경멸, 경쟁을 극복한 결과라며 이는 베트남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들에서도 한국처럼 해낼 수는 없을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미아한 회장은 희생만이 국가를 발전시키는 것은 아니라며 개발도상국들은 자신들을 발전시킬 수 있는 나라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주장했는데요. 한국은 다른 선진국들이 자신들의 빈곤을 이해하지 못하고 한국인들을 무시해도 이에 대해 화를 내지 않았고 한국 경제가 발전하면 자연스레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따라서 한국인들은 선진국들이 요구하는 어렵고 위험한 일을 거부하지 않고 일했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가족을 위해 희생했으며 아이들도 열심히 공부하게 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한국은 배움만이 미래를 보장하는 유일한 열쇠라고 생각했고 국제관계에서 이러한 차별과 멸시를 걱정하지 않는 한국의 태도는 한국의 국제적인 신뢰도가 급상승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지금의 경제대국이 된 한국을 무시하는 나라는 그 어디에도 없듯이 한국의 전략은 멋지게 들어맞은 것이죠.
또한 미야한 회장은 다시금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베트남은 한국처럼 할 자신이 있냐고 되물었습니다. 베트남인들은 자존심이 지나치게 높아서 한국처럼 이보전진을 위한 일부 후퇴 전략은커녕 무슨 조언만 하면 욕을 하며 반발함으로 절대로 한국처럼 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베트남인들의 이러한 고집은 한국인들이 굶어 죽어도 배고프다는 말을 하지 않는 자존심과는 다른 부류라는 것이죠. 그는 경제가 발전하려면 시민의식이 깨어 있어야 하고 막연한 애국심만으로는 절대로 경제를 발전시킬 수 없다며 누가 우리를 도우려 하는지 누가 우리를 이용하려 하는지를 정확히 구분해야 하고 한국을 비롯한 많은 동남아 국가들은 이를 오판하여 오랜 기간 경제 침략만을 겪었다고 언급했는데요. 한국은 수많은 시행착오 속에서 길을 찾고 경제 발전을 이룩했지만 샴페인을 터뜨리지 않는다며 샴페인을 터뜨릴 돈으로 굶어 죽어가는 나라를 돕는 인간적인 의무를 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끝으로 한 나라가 발전하려면 다른 나라의 신뢰를 얻어야 하고 항상 변함없고 국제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나라가 발전하도록 도우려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며 그 모범적인 예시가 바로 한국이라며 한국의 발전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미야한 회장의 인터뷰는 글로벌 커뮤니티에서도 공유되며 많은 외국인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해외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한 세대 만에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발전하다니 정말 영화 같은 발전이군요. 이 엄청난 기적을 만들어낸 한국의 중장년층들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것일까요? 저는 그들의 삶에 대해 더욱 공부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독일인으로 저희 할아버지는 한국인들과 함께 일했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인 노동자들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있었으나 적어도 그들과 함께 일해본 사람들이라면 한국인들의 착한 성품과 성실함에 인간적인 존경심이 들어 결코 그들을 무시할 수 없었다고 해요. 우리 베트남은 적어도 침략전쟁의 용병으로서 참전한 적은 없습니다. 한국은 용병 수입으로 인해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할 수 있었죠. 결국 한국은 베트남의 피를 먹고 발전한 것입니다. 한국이 신뢰할 수 있는 나라라는 점은 몹시 공감이 됩니다. 저는 한국의 기업과 일해본 적이 있는데 이들은 납품기한 등의 약속을 정말 철저하게 지킵니다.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 한국이 경제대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베트남 기업의 경우 약속을 밥 먹듯이 어길 뿐더러 불량률도 상당히 많죠. 많은 지원을 받고도 발전하지 못하는 나라들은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은 한국처럼 자유를 위해 피를 흘린 적이 있습니까? 그럴 용기도 없으면서 자존심만을 내세우는 건 고집일 뿐입니다. 역사적으로도 공산주의는 결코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